시복을 추진 중인 초대 조선대목구장 브리기에르 소주교의 선교 여정을 살피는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서울대교구 시복시성위원장 구요비 주교는 브리기에르 주교의 선교 열정이 오늘날의 바람을 일으키도록 시복운동을 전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2024년 대전교구와 청주교구의 사목교서 살펴봅니다. 대전교구는 성사은총의 일상화와 함께 복음 선포를, 청주교구는 신앙선조를 닮은 선교 열정과 교회 사랑을 당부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12월 17일이면 87세를 맞이합니다. 최근 폐에 생긴 염증으로 일반하련 연설도 하지 못했는데 시노드 후반부 마무리 등 남은 과제 속에 교황의 건강 문제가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7일 목요일 cpbc 뉴스입니다. 첫 조선대목구장 하느님의 종 브리기에르 소주교. 서울대교구가 시복을 추진 중인데요. 브리기에르 소주교의 생애와 선교 여정을 살피는 심포지엄이 최근에 열렸습니다. 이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초대 조선대목구장인 하느님의 종 브리게르 주교는 조선에 입국하지 못한 채 1835년 10월 중국 마가자에서 병환으로 선종하고 맙니다. 당시 조선은 극심한 박해로 인해 죽음이 기다리는 땅이었습니다. 브리게르 주교의 조선 입국은 당시 조선 신자들도 만류할 정도였습니다. 서양인이라 금세 발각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브리게르 주교는 박해 속에서도 그리스도를 따르는 고통받는 백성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파리해방전교의 본부와 교황청 포교성성, 즉 현재의 교황청 복음화부에 여러 차례 편지와 보고서를 보내 자신이 조선 선교에 나서겠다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당시 산을 넘고 물을 건너며 대부분 걸어 다녀야 할 정도로 사정이 열악했습니다. 더군다나 선교지를 프랑스에 뺏기고 싶지 않았던 포르투갈 선교사들의 견제와 방해도 있었습니다. 브리기에르 주교는 시암대목구에서 선교사로 안정된 삶을 살 수도 있었지만 현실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찾아가는 것만으로도 목숨을 걸 정도의 험난한 여정임을 알았지만 조선의 양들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서울대교구 시복시성위원장 구요비 주교는 브리게르 주교의 이러한 점을 오늘날 사제들이 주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브루게르 주교님의 시복운동을 전개하면서 동시에 장차 교회에서 일할 일꾼들을 양성해야 할 것입니다. 과거의 모범만을 배우고 영웅으로 만들어 화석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브루게르 주교님의 선교 열정이 오늘날의 바람을 일으키도록 전개해야 할 것입니다.
브뤼기에르 소주교의 생애와 조선 선교 배경을 주제로 한 심포지엄은 탄생에서 선교사 임명 등 5개 주제 발표와 종합 토론으로 진행됐습니다. 파리해방전교회의 1826년 1월 6일자 공동서한과 1832년 2월 공동서한, 브뤼기에르 주교가 쓴 1829년 5월 19일자 시암대목구 보고서가 우리말로 처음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한국 천주교회는 1931년 조선교구 설정 100주년을 계기로 브뤼기에르 주교의 유해 송환을 추진해 서울 용산성당 성직자 묘역으로 이장했습니다. 서울대교구는 브뤼기에르 주교 시복 추진에 대해 지난해 주교회의 추계 정기총회에서 만장일치 동의를 얻었으며 올해 10월 12일에는 교황청 시성부로부터 장애 없음을 승인받았습니다. CPBC 이힘입니다.
대림 제1주일을 맞아 전국 각 교구의 사목교서를 살펴보고 있죠. 오늘은 대전교구와 청주교구의 사목교서를 소개합니다. 대전교구는 성사의 은총과 복음 선포를, 청주교구는 신앙 선조들의 선교 열정과 교회 사랑을 강조했습니다. 서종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대전교구의 내년도 사목집회는 성사의 은총을 일상화하고 복음 선포로 나아가자입니다. 대전교구장 김종수 주교는 이를 위해서 5가지의 실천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우선 코로나 이전과 비교해 신자들의 신앙생활이 70% 정도 회복됐다며 쉬는 교우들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 신앙을 격려하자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사목자들이 대부, 대모 등의 협력을 받아 새 영세자들이 견진성사를 받을 때까지 지속적인 관심과 격려를 당부했습니다. 또 생태 환경의 회복을 위해서 현재 13호기가 건설된 태양광 발전소를 내년에는 30기를 추가 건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지구회합을 중심으로 하는 사제단의 사목협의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다양한 달란트를 가진 사제들이 함께 논의하면 사목의 새로운 시각이 열리고 협력 사목을 실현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청주교구의 내년도 사목집회는 신앙선조들의 열정과 사랑을 이어가는 공동체입니다. 이를 위해서 청주교구장 김종광 주교는 신앙선조들의 유산을 삶 속에서 이뤄가는 은총을 구하자며 4가지를 강조했습니다. 신앙선조들의 복음과 선교에 대한 열정, 그리고 교회에 대한 사랑을 기억하고 최양업 신부의 시복 시성을 위해서 기도하자고 요청했습니다. 김종광 주교는 외형적인 번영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고통과 불행의 원인이 무엇인지 복음을 지킨 신앙선조들의 삶에서 찾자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신앙선조들은 박해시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교촌을 이루고 궁핍해도 서로 나누고 문초를 당해도 동료를 밀고하지 않고 교회와 교회 사람들을 지켰다고 설명했습니다. 김 주교는 끝으로 박해로 쓰러져가던 교회의 재건을 위해서 기류의 사도로 생을 마친 최양업 신부를 기억하고 본받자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시복시성 절차가 진행 중인 최양업 신부의 전구를 통해 간절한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기적이 이루어지길 모두 함께 기도하자고 요청했습니다. CPBC 서종빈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건강 문제로 제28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참석을 취소했습니다. 교황은 자신의 건강 상태가 훨씬 좋아졌다고 했지만 여전히 연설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맹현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내년 가장 큰 도전은 자신의 건강 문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교황은 오는 17일이 지나면 87세가 됩니다. 이번엔 폐에 염증이 생겨 여행을 취소했지만 무릎도 여행을 지속할 상태가 아닙니다.
Io dico la verità, per me fare un viaggio adesso è molto... non è tanto facile come all'inizio, no? Ci sono limitazioni nel camminare, questo che limitano, no? Vediamo.
내년 다른 사목 순방도 현재 보류된 상태입니다. 가장 주목되는 순방지는 베트남인데 교황은 특유의 유머와 함께 방문이 쉽지 않다는 점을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I viaggi a Vietnam, ma se non andrò io sicuro che andrò Giovanni XXIV, e questo è sicuro che ci sarà.
아직 존재하지 않는 교황 이름인 요한 24세를 언급한 건데 다음 교황이 갈 수도 있다는 점을 암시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특히 올해는 교황의 건강 이슈가 잦았습니다. 지난 3월에도 폐 감염, 6월에는 탈장으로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교황은 최근 일반 알현에서 상태가 훨씬 좋아졌다고 밝혔지만 여전히 연설을 하진 못했습니다. 순방뿐 아니라 교황에게 남겨진 중요한 도전들이 또 있습니다. 교황은 시노드 후반부를 마무리해야 합니다. 특히 교황은 최근 교회 내 여성의 역할과 관련해 여러 메시지를 내놓고 있습니다. 교회의 가장 큰 죄 중에 하나가 남성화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2025년 희년 준비도 내년에 이뤄져야 할 주요 과제이며 교회 내 성추문 문제도 교황이 해결해야 할 오랜 도전 가운데 하나입니다. CPBC 맹현균입니다.
주교회의 사회홍보위원회가 수여하는 한국 가톨릭 매스컴 대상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MBC 경남의 다큐멘터리 어른 김장하가 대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조건 없는 나눔을 실천한 한약업사의 삶을 취재기자의 눈으로 담은 다큐멘터리입니다. 전은지 기자가 시상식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김장하 선생은 한약업사로서 번 돈으로 명신고등학교를 건립하여 경상남도에 기증하였고 수백 명의 학생에게.
경남 지역에서 한약업사로 지내며 조건 없는 나눔을 실천한 김장하 선생. 김장하 선생의 삶을 기록한 MBC 경남의 다큐멘터리 어른 김장하가 올해 가톨릭 매스컴 대상작으로 선정됐습니다.
김장하 선생님의 삶과 뜻에 한국 가톨릭이 크게 공감해 주신다는 것에 대해서 깊은 감사드립니다. 김장하 선생님께서 돈이 많은 게 아니라 뜻이 있는 분이었다는 영화 속 대사가 있는데요. 이 사회에 소외받고 어려운 분들, 그런 평범한 분들을 돕겠다는 큰 뜻으로 쓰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감동받는 것 같고요.
어른 김장하는 시대의 어른은 어떤 모습인지, 김장하 선생이 보다 나은 세상을 꿈꾸며 실천한 나눔은 무엇인지 차분히 담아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라디오 부문상엔 CPBC 플로깅 라디엔티어링 지구를 닦는 사람들이 선정됐습니다. 환경 문제를 말하면서도 행동하지 않는 부채의식을 주제로 다루며 실천을 이끌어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신문 부문상엔 작업복을 통해 노동, 젠더 문제를 들여다본 경향신문의 당신은 무슨 옷을 입고 일하시나요가 선정됐습니다. 특별상엔 KBS 특별기획 난민 2부작과 일파소에서 펴낸 야코부스 데 보라지네 작가의 황금전설이 선정됐습니다. 손석희 심사위원장은 수상자들에게 축하를 전하며 복음적 가치를 전한 작품을 최우선으로 고려했다고 말했습니다.
복음적 가치가 가장 우선이 됐고 또 사회 기여도도 봤습니다. 또 작품의 질적 완성도도 열심히 잘 들여다봤습니다. 그러나 좋은 작품들이 선정작으로 도출될 수 있어서 저도 보람을 느끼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PBC 전은지입니다.
오늘은 1년 중 눈이 가장 많이 내린다는 절기 대설입니다. 그런데 눈은커녕 오히려 포근한 겨울철을 누리는 요즘인데요. 심지어 모레인 토요일은 역대 12월 중 가장 따뜻한 날이 될 거란 예보도 있습니다. 날이 포근하니 눈 대신 찾아드는 손님도 있는데요. 바로 우리 숨을 턱턱 막히게 하는 불청객, 미세먼지입니다. 올겨울엔 코로나19 이후에 사회활동이 다시 회복되면서 국내 미세먼지 농도에 더해 주로 석탄 난방을 하는 중국발 미세먼지가 더 많이 유입될 거란 전망입니다. 게다가 코로나19와 같은 신종 바이러스는 아니지만 마이코플라스마 폐렴까지 확산되고 있다고 하니까요. 넣어두셨던 마스크 답답하더라도 꺼내 쓰시면서 건강관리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CPBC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